안녕하십니까, 오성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에 대해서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끼라는 친구는요, 우리가 자축인묘 해가지고 묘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토끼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토끼띠는 자축인묘 해가지고 요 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토끼라는 동물은 토끼도 되지만 아침 일곱 시에 기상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에서 요 묘라는 친구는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자가 십이월 달이거든요. 자정 해가지고 저녁 열두 시를 가리켜요. 그러면 축은 두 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네 시, 여섯 시. 그래서 이 묘라는 친구는 여섯 시하고 일곱 시의 기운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묘시에, 묘시에 일어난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토끼라는 친구를 띠로 갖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여기에 토끼, 연월일시에서 토끼라는 거를 어, 우리가 월, 연, 월, 일, 시 해가지고 요 토끼를 내 근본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부지런한, 부지런한 친구가 이 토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토끼 띠로만 태어났다라는 것만으로도 아침 일곱 시에 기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지런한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토끼라는 친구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귀라고 봐도 될까요? 그래서 이 토끼띠들이 거의 귀가 팔랑귀라고 보셔도 돼요. 귀가 이렇게 크잖아요. 팔랑귀. 그래서 토끼를 갖고 있으면은 귀가 여리기 때문에 어 누가 뭐라 그러면은 전부 다 그런가? 그래가지고 굉장히 빨리빨리 움직이려고 하는 기운이 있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또 귀가 이만큼 크잖아요. 귀가 이렇게 크다라는 건 뭐예요? 정보, 정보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봐도 될까요? 그래서 이 토끼라는 띠로만 태어났다라고만 해도 기본적으로 굉장히 부지런하고요. 그 다음에 팔랑귀, 그 다음에 정보력이 끝내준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토끼는 아침의 기운이고요. 우리가 이걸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삼월이라는 거는 이제 막 꽃들이 막 피는 계절이라고 보셔도 되고, 사람이 일어나는 시간이라고 보셔서 에너지가 뭔가가 막 만들어내는 기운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뭔가 시작하는 기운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꽃들이 막 피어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인체에서 막 조금 길게 늘어난 데가 어디죠? 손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이 손하고 손가락 이, 이쪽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게 이 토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예리하게 꾸미고 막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하고요. 손가락으로 하는 능력이 남들보다 굉장히 탁월하다라고 보셔도 돼요. 우리가 예전에 그런 말 있잖아요. 땅에서 모든 이 식물이나 생물체가 살아서 꽃피는 시기가 이 묘월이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자체가 발산하는 기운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남자들 같은 경우에 토끼를 갖고 있으면은 뭐 정력이 좋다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뭔가 어 땅에서, 땅이라는 에너지에서 튕겨 올라가는 거니까는 어 생식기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게 이 발사하는 기운이 굉장히 강한 게 토끼라고도 봅니다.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이 토끼를 갖고 있으면은 우리가 정력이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게 이 발산의 에너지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토끼를 갖고 있다는 거는 아침 일곱 시에 기상이니까 굉장히 부지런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이거를 나쁜 식으로 얘기하면은 예민한 거가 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고, 우리가 이 묘라는 거 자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현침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바늘을 두 개를 갖고 있는 거고 칼을 두 개를 가고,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예민할 수 있는 게 이 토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경이 예민하다라고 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하는 일에 대해서 예민한 부분에서 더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게 이 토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입춘대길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거를 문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문을, 문을 활짝 열어놓은 모양새죠. 그래서 이 토끼라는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이 문을 활짝 열어놓은 거와 같아요. 그래서 또 이 토끼를 우리가 그 도화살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좌우묘를 왕지라 그래가지고 이 도화살이라는 이 봄에 대한 도화살, 아침에 묘의 도화살은 꽃이 막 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굉장히 따뜻해 보이지 않을까요? 따뜻해 보인다, 어, 숲속을 걸어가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숲속을 지나가면은 좀 향긋한 냄새가 막 나죠. 그것처럼 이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즉 꽃향기가 나는 사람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어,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웬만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잘해주잖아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쟤가 나를 좋아해서 그런가? 이렇게 어, 관심 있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이 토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정이 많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이뻐 보이고, 근데 토끼는 유일하게 말을 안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자기의 실속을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이 토끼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끼 같은 경우에는 요 아침의 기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어, 일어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토끼의 그러면 가장 행복함은 뭘까요? 행복함. 토끼의 행복함. 뭔가 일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뭔가 시작함의 즐거움을 많이 느껴요. 제가 이, 이 목이라는 기운이 많은 사람들한테 그러거든요. 지나가는 사람을 오 분 안에 꼬실 수 있는 힘, 이런 것도 이 목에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건 뭔 말이에요? 시작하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 있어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돼지, 토끼, 양이라 그래서 얘네들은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요. 그래서 시작하는 거를 굉장히 잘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자동차를 판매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자동차하고 관련된 일을 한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자동차를 기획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러 가죠. 그래서 교육적으로도 성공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해묘미라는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인의예지신에서 인정을 가리켜요. 그래서 굉장히 인정 많은 사람으로 세상 사람들한테 보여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업보다는, 사업보다는 어, 명예 위주로 직장생활이 오히려 더 잘 맞는 게 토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머리에서 생각나는 얘기들을 쭉 나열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어, 토끼를 갖고 세상을 살아간다라는 게 어떤 식으로 이 토끼를 잘 활용하느냐. 왜냐면 이게 내 뿌리가 돼주는 거고요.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이런 이쁜 사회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토끼 자체가 우리 그 당사주에서는 이 토끼라는 거를 천파살이라고도 얘기해요. 파는 깨진다라는 거를 가리키거든요. 우리가 이게 어, 여기에 만약에 토끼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게 일이 나잖아요. 그럼 이게 배우자 자리인데, 배우자 자리에 서로 이렇게 등지고 자고 있는 모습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흩어지는 기운이 많아요. 흩어지는 기운이 많다라는 거는 뭐 이사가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 자꾸 헤어짐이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직장의 변화, 집, 직장, 그 다음에 집 이런 거에 이사인동이 굉장히 많은 거를 이 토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토끼 같은 경우에는 잘 활용하려면요, 어, 만약에 주식을 한다고 해도요, 한, 어, 꾸준히 봄에서 여름으로 키워서 가을에 결실을 맺는 게 아니라, 어, 만약에 이 금기운이 없다 그러면은 오히려 단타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직장을 다녀도 직장 따라서 자꾸 변화 변동할 수 있는, 직장에서 발령이 많이 나는 그런 데에서 근무할수록 더 매력이 있는 게 토끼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토끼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뭐 제가 뭐 영상을 굉장히 잘 찍고 어, 뭐 이 장비나 이런 거를 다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영상을 보고 좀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에 답글을 남기도록 하고요. 어, 이제 이 다음에는 제가 거꾸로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호랑이에 대해서 어, 또 한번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